좀 약간 여, 기울어줄까?
됐어?
어. 아, 잠깐만. 저기 지금 지나온 종이 있잖아. 저기 지금 뭐라고 써있는지 뭔지 보이지? 저게 뭔 거 같아? 아리랑. 아, 아리랑? 아리랑인지 알았어? 고마워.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진달래꽃.
아. <laughs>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아리랑 아리랑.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
아, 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아, 예, 알아요.
뭐죠?
무슨 노래?
아리랑.
아리랑. 어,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알긴 하는데 제목이 뭐더라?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 심리도 진달래꽃?
네, 제목.
아니야, 맞나? 아닌가? 아니야, 진달래. 어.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어느 노래 가사인지 아세요? 무슨 노래 제목인지. 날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laughs> 여기 노래는 곡조는 기억하는데 제목은
어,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아시냐고.
글쎄, 아, 그거는 우리 아리랑. 어, 이거 모르면 한국 사람이 아니지.
아.
When this word is spoken, comes the courage that can't be broken. Stand by me for this unification.
Come on! 아리랑아 아리랑아라리요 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Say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아 아리랑아라리요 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좋게.